재웠다.
슈퍼데이트권을 그대에게 안 쓰길 바랬어요. 나 자면서 백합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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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묶고 데이트 가서 해야 될 주의사항 1, 다치지 말기. 2, 음식에 집중하고 데이트 집중하기.
좀 뭐야?
3.
속병이 나진 않았나.
짜증나고 불편해요. 장식이 어떻게 해야 돼요, 근데?
저도 방법을 몰랐던 것 같아요.
좀 눈치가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국화 언니가 이제 영수님이 마음에 있는 거는 사실 눈치를 진짜 못 챘거든? 근데 나는 그거 듣고 사실은 좀 너무 딥하긴 한데 어디까지 생각을 했냐면 영수님은 이때까지 솔로잖아? 싱글이잖아? 그리고 국화 언니도 근데 나는
누구랑 누구랑 어울린 솔로고.
이쪽은 이제 반대로 이쪽 이 장미 씨가 양육이라.
이 사람들 사이에 내가 이렇게 굳이 내가 내 마음을 막 절절하게 막 해가면서 여기에서 내가 껴가지고
처음에 영식님이 걱정했던 그 마음이랑 똑같은 것 같아요.
싱글끼리 결국 쏙 조금의 호감이 있었는데 내가 막 거기에 들어가가지고 뭐 만나는 게 그림 자체가 별로지 않아?
근데 진짜 여기서 이렇게 진짜 이렇게 딥하게 생각했을 때
딥하게 생각했을 때 뭐까지 생각했지 않아? 프로그램 보고 있어 영수 오빠 엄마는 얼마나 속이 탈까?
아니 그러니까 딥하게 생각했을 때 너가 관심 있는 사람 중에서는 누구야 그럼?
저니? 이런 거 있잖아. 난 관심 이제 다 아무한테 없어.
그러니까 지금 그거.
언니. 나는 영수님 말고는 없다고 얘기했어 계속.
아, 그럼 어떡하냐. 그냥
어디서 지금 우리 아들이 지금 여자 싱글녀 만났는데 드디어 참한 며느리 하나 만나왔는데
이 장면 때문에 더 생각하실 것 같아요.
나 너무 아들 가진 엄마 마음이지 않아 지금?
아들이 또 다 컸기 때문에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다 이제.
아니 그게 아니라 내가 지금 아들 있는 시엄마 입장으로 지금 나를 본 거야. <laughs> 나 이렇게 생각이 깊은 사람이었나? 나 좀 생각 없이 사는 타입이었는데.
부모 입장에서는 이제 자녀가 아, 돌싱을 만난다 하면은 좀 어떻게 생각하실지도.
혹시 내가 마음에 안 들진 않을까 그런 걱정하시는 것 같아요.
고민이고. 그냥 정작 편하네요.
진짜 집에서 볼 수 있는 풍경 아닌가?
근데 이거 색깔 안 맞지?
내가 보기에는 그렇게 모르겠는데 내가 패션 감각이 전혀 없거든? 다른 사람들한테 물어봐.
너 몇 시에 가?
어?
까먹은 거 아니었어?
너가 정해서 나가면 돼.
아, 그런 거야?
어, 나 11시 가기로 했는데.
아, 진짜?
응.
우리가 왜 이렇게 늦게 늦잠을 자. 나 씻지도 않아서 씻어야 돼.
아, 몇 시에 가기로 얘기 안 했어?
어.
빨리 하고 가.
11시면 바로 나가네. 알았어.
응.
준비해야 되는데 지금.
안녕하세요. 어우, 사장님. 어디 뭐.
고양이 올려놨어.
사장님?
우와.
일단 명함 하나 꺼내야겠다. 야. 또.
고양이 신기하다.
아, 너무 귀여워. 뭐야, 쟤.
이렇게 해가지고.
근데 이게, 야, 이게 연애라는 게 쉬우면 쉽고 이게 어려우면 어려운 건데.
이제는 경쟁자가 아닙니다.
아니, 좀 더 여기서 진지해서 그런 게 아닌가? 그러니까 마인드 자체가 여기.
난 진지해. 난 이거 우리 가족을 위해서라도 최선을 다하는 게 중요하고 진정성 있게 하는 겁니다.
그쵸.
근데 뭐 누구한테 보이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내가 그래야지 후회가 남지 않아요?
그게 중요하지.
뭐 최대한 다하고 털면 돼요. 가지가 마씨.
어? 머리 괜찮아?
<laughs> 조금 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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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고 쿨하게 보내준다고 해도 쉽지 않죠.
아쉽지.
물을 한 잔 마셔야겠다.
이게 바깥이었으면 안 보면 되는데 <laughs> 마주친다니까.
네.
커피 없어.
없다고?
아, 여기 안에 있다.
안녕.
안녕 오빠.
오.
우리 아침
커피 마실래?
커피? 어, 좋아.
라떼 줘? 그거 아닌 거.
경수 오빠.
그거 아니야.
지금 나가는 거 나 아니지? 영수 오빠랑 나 나가는 거 지금 아니지?
<laughs> 내가 영수한테 안 갔으면 큰일 날 뻔했다.
왜?
계속 그냥 누워있는 거야. 그래가지고 안 나가냐고.
10시 반에 나간다 그러지 않았어, 어제?
아니야, 우린 시간이 안 정해졌다니까?
너네가 정하는 거야. 와, 진짜.
오빠 소문을 듣자니 오늘도 홍게를 드신다던데 무슨 홍게를 다 먹어 치우려고 속초 오신 거예요?
그치.
홍게 먹으러 가자고 했구나.
밀리도록 먹고 이게.
또 먹어야지.
근데 꼭 먹는 걸로 해야 돼?
응, 뭐 하려고?
아니야, 상관은 없긴 해.
뭐 호텔 가려고? 뭐 하려고?
아니야, 상관은 없긴 해.
뭐 호텔 가려고? 뭐 할 건데?
당황하셨어요.
호텔.
아니 그냥 뭐 액티비티 같은 거 해도 재밌을 것 같아.
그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아니 영수님.
머리를 힘껏 힘을 주셨네요.
너무 많이 줬어.
그래서 오래 걸렸네.
아주 그냥 오늘
머리로 키 약간 높여서
머리가 많이 솟았네요.
머리로 약간
머리 위로 싹 높여가지고 키 커 보이려고.
그치.
우리 몇 시에 나가? 아니 근데 몇 시에 나갈 거예요?
나갈 준비하세요.
봐 이렇게 다른 사람들은 시간 공지 미리 싹 다 해줬다던데.
가서 빨리 옷 고르자. 옷 고르자.
근데 장미 씨 되게 쿨하지 않아요? 그거를 정말 속으로 막 서운해한 게 아니라 툭툭 내뱉는 게 오히려.
그런 사람인 걸 파악하신 것 같아요.
골라보자.
나는 그냥 코트로 몸을 쌀 거야.
아니 나 이거 입으면 나 그렇지.
서로 옷 봐주는 거야?
이런 원피스 나 욕할 거지.
안 돼.
그치, 오늘은 좀 오바지?
저건 저기 뭐야, 피아노 연주회 때 입는 옷 아니에요?
이거 마지막 날 입을까?
안 돼. 그 옷은
아, 데이트로 나가기엔 너무 실시간이다.
네.
동백님 계세요?
네?
동백님?
네, 있어요.
뭐 할 거예요, 혼자?
아, 잠깐 지금 옷 좀 골라주고요.
예, 저 공용거실로 놀러 오세요.
잠깐 뭐지? 별로 백합 아니었나?
백합이었죠.
백합 아니었어요?
아, 네네네.
우리밖에 없어.
아, 알아요, 알아요.
도와달라고 하시려고 하나?
나랑 뭐하지, 동백님? 동백님이 근데 하필 또 수대 보유권자네, 지금.
어디다 쓸지를 아직 얘기를 안 했죠.
모르나 봐. 아직 나가는 거를.
쓸까? 안 쓸까? 근데 쓰고 나면 오늘 없으면 못 쓰는데. 그거.
그걸 원래 어제 밤까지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였는데.
아, 동백?
안 썼어.
나랑 하긴.
쓰기로 했다고?
아,
나랑 하긴.
쓰기로 했다고?
아.
언제? 지금 가잖아.
갔다 와서 또 가는 거지.
이제 하고 와서 바로 또 갔다가 또 오고 그러면은 뭐
22 영식 씨는 이제 동백 씨가 데이트권을 안 쓴 줄 알았군요.
4시쯤 오지 않을까?
나 혼자 덩그러니 남아있는 거야 또.
아, 어차피 1차로 갔다 온 사람이 있으니까.
아니,
근데 형이 진짜 적극적으로 했어야 게 동백님도 형 마음에 있었는데.
어?
동백님 두 명이었었거든. 나랑 형.
어, 진짜요?
디용.
그러니까 다 얘기를 해봤어야 됐어.
나였다고?
응.
아니 이거는 무슨 말이야 이게?
그리고 어제 선택도 형 했을걸?
나도 사실 한 명 안 나눠봤는데 안 나눠봐도 될 것 같아.
아, 그래? 영식?
응, 영식 오빠.
진짜 이때.
맞아. 누구 했어?
아니 말해줄 수 있는데 아까 말했잖아요. 대답했잖아. 아, 이제
22 영식까지도 염두에 뒀는데 이제 워낙 14기 경수가 좋으니까.
네, 마음에 드니까.
바닥 그.
진짜 어안이 벙벙하시겠다.
동백님이랑 얘기 좀 해야지. 귀 간지러우면 자기 약간 아니, 왜냐면 우리가 경수랑 백합이랑 이름이 나올 수밖에 없어.
아, 괜찮아 형. 하고 싶은 대로 다 해야지.
우리 둘을 줄은 그거밖에 없을 것 같아.
그럼. 어쩌면 형 여기서 또 동병상련이 될 수가 있어요.
둘이 지금 동병상련이야.
뭐 나 데이트하고 둘한테 다 까일 수도 있는 거고.
라면 안 끓여줘야겠다. 뭐 좀 해먹이려고.
진짜로 친구처럼 뭐 얘기해요 하고.
어제 동백 씨랑 얘기 되게 좋았어.
그렇게 하다가
22 영식 씨는 또 그 얘기 들으면 바로 나 좋다 하는 여자는 무조건 간다 마인드이기 때문에 가네요.
껴도 돼요?
들었어.
오, 되게 귀엽게 입었다, 영하게.
그러게요.
아니 오늘 스타일 좋아, 좋아. 그래.
파란색. 와, 이거 소화 아무나 못하는 옷인데.
청청.
다 모든 것이 다 자신감이야.
지방방송 잠깐 꺼봐. 내가 지금 칭찬할 때. 어? 아, 나 안 해.
나도 칭찬하면 안 돼?
아, 그렇구나.
질투가 많아.
나 진짜.
근데 옷 색깔에 또 오늘은 이게 틴트가 그렇게 뭐 색깔이 막 진하거나 그러지 않고.
지금 3일 내내 똑같은 틴트인데.
진하거나 그러지 않고.
지금 3일 내내 똑같은 틴트인데.
조명. 아니야, 조금씩 조금씩.
아니, 저런 거는 이제 남성분들 모를 수도 있어요.
모르죠.
네.
틴트가 뭔지 어떻게 알아요?
그럼.
근데 볼 때마다 달라 보이는 거예요?
도와주네, 도와줘. 아니, 도와주는 거야, 영식아. 영수가 토스해주는 거야.
이런 면이 있어.
그래.
영수 씨.
나 또 차였네.
아니 어제 영고백일 차이.
영고백 차이.
아니 어제 다 쳐놓고 오늘 또 찾은 이유는 뭐야?
시간 없으니까 5분만 산책할 수 있어.
영식이 오늘 스타일도 좋아.
아니, 돈을 많이 썼어요, 옷에다가.
기분은 뭐 다 혹시 아직도 서운하고 그런
아니, 전혀 전혀. 너무 가벼운 거였는데 내가 너무 오버했구나. 그냥 그 생각 들어서 전혀 그런 거 전혀.
어제 몇 시에 잤어요?
어제 5시인가?
비슷하게 잤네. 선택을 했지, 내 스스로. 재우는 게 맞다. 내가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라면 재우는 게 맞다.
나는 좋아하니까 재웠다.
슈퍼데이트권을 그대에게 안 쓰길 바랬어요.
아,
나는 그랬어요. 근데 어쩔 수 없잖아. 뭐 우리 쉽게 영수님도 당연한 권리이고 우리 백합님도 당연히 나 자면서 백합 5번 5번 5번씩 5 묶음 해가지고 그래서 그리고 이거 별건 아닌데 이건 내가 준비한 건데 아니 핫팩인데 오늘 날씨 열어봐.
선물남이야.
날씨 혹시나 따뜻하긴 한데 조금이라도 했으면
네, 가방을 열죠. 지퍼 열고 들어가죠.
찢어서 그냥 흔들면 여기 주는 것보다 더 핫팩이니까.
따뜻해요? 고마워요.
아니 막 외부에 막 수능 보내거나 어디 보내는 막 군대 보내거나 막 그런 마음이야. <laughs> 내가
여자 진짜 저렇게 다정하고 나 챙겨주는 사람 만나야 되긴 한데.
맞아.
근데 저는 이제 다 좋아요. 근데 안타까운 게 뭐냐면 지금 만나가지고 대화를 하면 나 너무 좋아해요. 진짜 좋아해요. 너무 좋아해요.
그렇게만.
준비했어요. 이게 다니까.
네, 조공의 느낌.
내가 그래, 예, 조공이요?
아, 조공의
<laughs> 예. 그러니까 약간 뭐라 그러죠? 후원자.
네, 후원자.
좋은 분께서 예, 힘내라고 이렇게 후원해 주시는 분들 있잖아요.
비슷해요.
운동선수들도 그렇고.
네네네.
아, 좋은데 약간 그 사적인 대화들도 조금 오고 가면 어떨까라고 하는데 백합 씨도 이 사람에 대한 궁금증이 계속 키워날 텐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쉽다.
네.
예, 그게 있어요. 예.
되게 소중한 사람이니까 자긍감 갖고.
근데 이제 전혀 이렇게 좀 알아보고 싶으신 분이 없는지 좀 너무 우리는 어떻게 보면 어제 그냥 그거 하루였는데 시간이 진짜 어떻게 보면 오늘 하루밖에 없는데
부담스러움을 표현을 하시죠.
내 진심을 전달하기 위해서는 이게 구체적으로 좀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국화님은 대화를 해본 적이 없고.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해봤으니까 모르는 건데 사실 되게
아니, 내 전제가 있어요. 일단 첫 이미지 마음에 들어야 되는데 두 분 있다고 했지?
아, 장미님이랑.
장미라는 이게 산이 산맥을 못 넘었어요, 내 마음속에. 솔직히 이게 넘어왔다면 그 동백이라는 자리에 장미가 있겠죠.
동백이요?
근데 동백의 높이를
동백이요?
아, 이번에 또 틀렸다.
동백이요?
아, 요거는
요거는이 아니라 이제 저 끝난 거죠.
<laughs> 아니, 왜냐면 아침에 아니, 아침에 동백님이 나한테 마음이 있다는 게 충격을 먹은 거야.
이름을 못 외워? 비즈니스를 못 해?
계속 머리에 동백이? 동백님이? 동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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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 나온 거야.
이번엔 그렇게 된 거야.
동백의 높이를 전혀 뛰어넘지 못했어요.
동백의 자리에 장미가 있다.
또 이거 봐, 또 실수.
백합의
백합의 자리를. 미안해요.
아니.
그래서
그때 틀려도 봐달라고 했으니까.
그리고 또 한 분 뭐 그 논란의 동백. 나는 그분이 아예 경수님한테 다 끝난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알아볼 생각은 안 했어. 이거는 정확히 구체적인
아니, 갑자기 왜 이런 말씀?
알겠어.
응?
가요.
뭐 되게 찝찝하게 끝났는데요?
잘 갔다 오고.
<laughs> 아니, 왜냐면 생각해보니까 저도 어제 영식님이 혼자 남을 것 같아서 다 나가니까 경수님이 두 분이니까 걱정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여기는 어쨌든 중복이니까 나가야 이 바톤 터치하니까 혼자는 아니시더라고.
정말 생각해줬어? 고마워.
아니, 그러니까 혼자, 예, 그래서 그 남아 계신 분이랑 같이 좋은 시간 또 보내시고 뭐 맛있는 거 드시고 그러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데이트 가서 해야 될 주의사항 1, 다치지 말기. 2, 음식에 집중하고 데이트 집중하기.
좀 뭐야?
3, 추우면 꼭 껴요.
아, 네, 알겠어요.
좀 부담스러운데. 저도 부담스러운데요.
내가 우려한 게 그거죠.
부담스러운데.
네, 이게 이상하게 점점 점점 이게 깊어지니까 가스로 가요.
맞아.
그러면 안 되는 거야.
아니, 전까지 너무 좋았는데.
가스로 가는 거예요, 가스로. 예.